손태진 전국 쇼케이스 투어 감성이 빛나는 무대. 매혹적인 목소리와 함께하는 인간극장에서의 특별한 순간. 솜솜 필름에서 손태진의 다채로운 매력을 만나보세요. 서울의 한 대형 공연장에서 펼쳐진 어느 밤, 손태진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한편의 살아있는 인간극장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들을 선사했다. 이날 무대는 평소 손태진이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와 감미로운 목소리, 그리고 오랜 세월 쌓아온 열정이 고스란히 담긴 축제의 장이 되었다. 무대 뒤에서부터 시작된 예기치 못한 사건과 그로 인한 감정의 파장은 공연 전체를 감싸 안으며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다. 공연의 시작은 언제나 그렇듯 차분하면서도 기대에 찬 분위기 속에서 문을 열었다. 손태진은 무대에 오르기 전 조용한 인사와 함께 관객들에게 오늘 밤 함께할 이야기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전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경험해온 기쁨과 슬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해온 굳건한 의지가 묻어 있었다. 무대에 오른 순간 조명이 한껏 밝아지며 무대 위를 가득 채운 화려한 조명들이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았다. 평소 그의 음악을 사랑해온 팬들은 한껏 들떠 있었고 눈빛 하나하나에 그의 모든 열정과 진심이 그대로 비춰졌다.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손태진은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음악 이상의 감동을 전했다. 그의 매혹적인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았으며 한음 한음마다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무대 위에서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 들었고 관객들은 그 감동에 젖어 함께 호흡하며 공연의 한순간 한순간을 음미했다. 이날 무대에서는 손태진뿐만 아니라 여러 게스트 아티스트들이 함께 호흡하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어우러져 한편의 예술적 향연을 이루었다. 그들은 서로 다른 매력을 뽐내며 각자의 색깔로 무대를 빛내었고 관객들은 그들의 조화로운 하모니에 심취해 있었다. 공연 중반부에 이르러 무대는 절정의 분위기로 치닫았다. 손태진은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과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동안 수없이 겪어온 역경과 아픔을 뒤로하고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온 힘을 쏟아붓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편의 서사시를 연상케 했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발견하며 공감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그의 음악에 몸과 마음을 맡기며 황홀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기도 했다.
그러나 공연이 한창 무르익은 그때 예상치 못한 사건이 무대를 강타하며 공연의 흐름을 급격하게 바꾸어 놓았다. 무대 뒤쪽에서 발생한 조명 장비의 이상 신호와 함께 전광판에 급박한 비상 메시지가 나타나자 공연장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다. 관객들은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의아해했고 곧이어 현장에는 불안과 공포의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그 와중에도 손태진은 침착하게 무대를 이끌며 관객들에게 모든 시련은 함께 극복해야 할 우리의 이야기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관객들에게 희망을 선사하며 그 순간 모두가 하나로 단결된 느낌을 주었다. 공연의 중대한 전환점은 단순한 기술적 오류를 넘어서 오랜 시간 동안 그의 무대를 함께해온 한 스태프의 치밀한 배신 행위가 드러나면서 찾아왔다. 무대 뒤에서 조용히 감춰져 있던 그 사건은 결국 이날 밤 관객들 앞에 드러났고 이는 공연 전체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켰다. 관객들은 그동안 자신들이 믿어왔던 이면의 이야기를 마주하게 되었고 동시에 손태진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가 겪어온 험난한 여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손태진은 조용한 눈물 속에 자신의 과거와 고통, 그리고 수많은 역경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관객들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전했다. 그 고백 속에는 한 예술가로서 겪어온 수많은 상처와 이를 극복하기 위한 끈질긴 의지가 담겨 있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한편 이날 공연에서는 손태진 혼자만의 무대가 아닌 그의 곁에서 함께 빛난 동료 아티스트들의 존재가 크게 돋보였다. 무대 곳곳에서 함께 공연한 게스트 아티스트들은 각자의 개성과 열정으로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다. 그들은 자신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식하며 손태진과 함께 한편의 아름다운 음악 서사를 완성해 나갔다. 관객들은 여러 아티스트들이 선사하는 다채로운 음색과 감성에 매료되어 그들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심취해 있었다. 이렇듯 여러 아티스트가 함께하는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한편의 살아있는 예술 작품으로 탄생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였다. 공연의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무대는 다시 한번 감동과 열정으로 가득 찼다. 손태진은 관객들의 눈빛 속에서 자신이 걸어온 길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음악을 통해 모든 고난과 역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각자의 삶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 순간 관객들은 그가 전하는 진심 어린 목소리에 자신들의 아픔과 슬픔을 투영하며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따뜻한 순간을 만들어 나갔다.
공연 중간중간 삽입된 영상 자료는 손태진이 수년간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때로는 눈물로 얼룩진 성장의 기록들을 생생하게 전달해 주었다. 그 영상들은 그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무대 위와 무대 뒤에서 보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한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했다. 영상 속에 담긴 그의 어린 시절의 열정, 음악에 대한 순수한 사랑, 그리고 수많은 역경을 딛고 일어선 그의 모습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한 인간의 성장 스토리로 자리 잡았다. 그 모든 장면들은 관객들에게 너무나도 인간적인, 그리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아픔과 기쁨을 상기시키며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특히 공연 도중 손태진이 한마디 한마디 전하는 말들은 관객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다. 그가 여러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 라는 말과 함께 전한 감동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 예술가의 진솔한 고백이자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으로 다가왔다. 그의 말 한마디마다 그동안 쌓아온 무수한 어려움과 이를 극복해온 수많은 순간들이 떠오르며 관객들은 그와 함께 울고 웃으며 진정한 소통의 순간을 만들어 나갔다. 공연장이 한층 더 뜨거워진 것은 손태진 혼자만의 무대가 아니라 그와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낸 환상적인 화합 덕분이었다. 무대 위에서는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아티스트들이 서로를 응원하고 하나의 큰 가족처럼 단결하는 모습이 생생하게 드러났다. 그들의 열정과 노력은 관객들에게 진한 감동을 안겨주었고 각자의 자리에서 눈물을 감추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 무대 위에 흐르는 진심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관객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그날 밤의 모든 순간을 마음속에 새기기로 다짐했다. 한편 이날 콘서트는 예술계 전반에 걸쳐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며 언론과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논쟁의 대상이 되었다. 일부 평론가들은 손태진이 이번 무대를 통해 음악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다고 평가하며 그가 한 인간 예술가로서 보여준 감정의 진솔함과 강렬한 퍼포먼스를 높이 평가했다. 또 다른 평론가들은 공연 도중 드러난 예기치 못한 사건과 그에 따른 감정의 파장이 단순한 기술적 문제를 넘어 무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약점과 복잡한 심리적 갈등을 생생하게 드러냈다고 분석하였다. 이렇듯 다양한 관점에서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현대사회에서 예술이 전달할 수 있는 감동과 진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공연이 끝난 후 손태진의 팬들은 한 목소리로 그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앞으로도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팬들은 그동안 손태진이 걸어온 길과 그가 만들어낸 음악적 여정에 대해 깊은 감동을 표하며 이번 쇼케이스 투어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한 인간의 이야기를 들려준 소중한 시간이었음을 입증해 보였다. 그들은 손태진의 목소리 속에서 자신들이 느낀 아픔과 기쁨, 그리고 소중한 추억들을 되새기며 앞으로도 그의 무대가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했다. 무대 뒤에서는 한동안 깊은 침묵이 흘렀다가 손태진이 다시 한번 관객들을 향해 미소를 지으며 무대를 마무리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그 미소는 그동안 겪어온 고난과 역경, 그리고 모든 슬픔을 뒤로하고 오직 음악과 사랑만을 바라보겠다는 결연한 의지의 표정이었다. 무대 위에서의 마지막 인사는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그날 밤의 모든 순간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만들어 주었다. 그 후 인터뷰에서 손태진은 오늘 밤의 모든 순간은 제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겪은 기쁨과 아픔, 그리고 그 순간순간이 모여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음악과 함께하며 여러분과의 소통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로 자신의 진심을 고스란히 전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이미 그동안 수많은 역경을 딛고 일어난 한 예술가의 마음을 담고 있었으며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큰 희망의 메시지로 다가갔다. 솜솜 필름은 이날 공연의 모든 순간을 카메라에 담아내며 손태진이 전하는 진솔한 이야기를 기록으로 남겼다. 그들이 포착한 장면들은 단순히 화려한 조명과 퍼포먼스만을 담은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의 진실된 감정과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마주한 모든 시련과 극복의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주었다. 영상 속에서 우리는 한순간의 웃음과 눈물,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의 조각들이 모여 한편의 예술적 서사를 완성해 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또한 이날 공연은 단순히 음악적인 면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여러 이슈를 불러일으키며 관객들과 언론, 그리고 평론가들 사이에서 다양한 해석과 논의를 이끌어냈다. 공연 도중 나타난 비상 상황과 그에 따른 무대 위의 즉각적인 대응, 그리고 그 배경에 숨겨진 배신의 진실은 단순한 오작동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고, 이는 손태진이라는 인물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인간 예술가로서 보여준 깊은 내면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계기가 되었다. 여러 사회 각계각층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예술의 본질과 그 안에 담긴 진실, 그리고 인간적인 약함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앞으로 손태진이 어떤 모습으로 변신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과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도 함께 나타나게 되었다. 손태진은 그날 밤의 모든 상황을 무대 위에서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관객들에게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밤의 모든 사건은 단지 그 과정의 한 부분일 뿐, 앞으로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관객들과 사회 전체에 큰 울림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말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관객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일어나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이날 공연의 감동과 여운을 오래도록 기억하겠다는 다짐을 했다. 그들은 손태진이 보여준 음악적 열정과 인간적인 진실에 대해 찬사를 보내며 앞으로도 그의 무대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따뜻한 빛을 전해주길 기대했다. 그날 밤의 공연은 단순히 한 예술가의 무대를 넘어 모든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인생의 진실과 감동을 담은 소중한 기록으로 남게 되었다. 이처럼 손태진의 전국 쇼케이스 투어는 오랜 시간 동안 그의 음악과 이야기를 사랑해온 팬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선사하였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감동적인 순간들은 오랜 세월을 함께해온 팬들과의 특별한 약속처럼 남았고, 그가 전한 한마디 한마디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전해주었다. 그의 목소리와 눈빛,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인간적인 진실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예술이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소중한 메시지가 되었다. 오늘 밤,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 그동안 숨겨왔던 자신의 아픔과 기쁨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다. 그의 공연은 관객들로 하여금 단순한 음악 이상의 것을 느끼게 하였고, 그 안에 담긴 인생의 다양한 감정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을 귀중한 기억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솜솜 필름은 이러한 감동적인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록하며 앞으로도 손태진이 선사할 무한한 예술적 여정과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게 만드는 중요한 자료로 남게 되었다. 무대 위에서의 한순간, 조용한 눈물과 따스한 웃음 속에 담긴 진실된 감정들은 관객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선사하였으며, 그 순간만큼은 모든 이들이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함께 극복해 나가야 할 소중한 동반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 그날 밤의 기억은 마치 한편의 서사시처럼 앞으로도 오랜 시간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될 것이며, 손태진이라는 한 예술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는 진정한 아이콘으로 남게 될 것을 예고하는 듯하였다. 오늘 밤 손태진의 무대에서 피어난 감동의 물결은 단순한 음악적 퍼포먼스를 넘어 한 인간의 삶과 예술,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수많은 이야기를 한편의 서사로 엮어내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로 완성되었고, 그 드라마 속에서는 웃음과 눈물, 그리고 서로를 향한 따뜻한 위로가 어우러지며 관객들의 마음을 감싸 안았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오늘 밤 그 어떤 무대보다도 빛났고 그의 음악은 관객들에게 큰 위안과 함께 앞으로 다가올 희망의 내일을 예고해주는 소중한 메시지로 남게 되었다. 그날의 공연은 한 예술가의 열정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그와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들의 호흡 속에서 음악과 인간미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한 편의 예술작품이 탄생하였다. 팬들은 오늘 밤의 공연을 기억하며 앞으로도 손태진이 전하는 따뜻한 음악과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길 바란다는 마음을 품게 되었다. 이처럼 손태진의 전국 쇼케이스 투어는 한 무대 위에서 펼쳐진 눈부신 예술적 순간들을 넘어 각자의 삶 속에서 작지만 소중한 기적을 만들어내는 순간들을 증명해주는 역사적인 공연이었다. 오늘 밤 그가 선사한 모든 감동과 이야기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결코 잊혀지지 않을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살아있는 기록이 될 것이다. 공연의 마지막 무대가 내려진 후 관객들은 서로를 포옹하며 오늘 밤의 모든 순간을 가슴 깊이 새겼고 손태진이 앞으로 보여줄 더 큰 도약과 놀라운 변신을 기대하며 귀가길에 올랐다. 그들은 오늘 밤 한 명의 예술가가 만들어낸 인간극장의 모든 순간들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누렸음을 느끼며 앞으로도 이 같은 특별한 순간들이 이어지길 소망하였다. 오늘 이 무대는 단순한 쇼케이스를 넘어 한 인간의 삶이 어떻게 예술로 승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고 그 증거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아있을 것이다. 손태진과 함께한 그 모든 순간들은 오늘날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 속에서 느끼는 소중한 감정과 기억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며 서로를 향한 따뜻한 공감과 사랑의 메시지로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이와 같이 손태진의 전국 쇼케이스 투어는 그날 밤 한 무대 위에서 펼쳐진 환상적인 공연과 그 속에 담긴 인간적인 진실, 그리고 여러 아티스트들이 어우러진 다채로운 음악적 향연을 통해 관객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의 깊은 의미와 감동을 전해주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았다. 솜솜 필름이 담아낸 그 생생한 기록은 앞으로도 손태진이라는 한 예술가가 만들어 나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증폭시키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의 진실된 울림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었다. 오늘 밤 손태진의 무대 위에서 피어난 감동의 물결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영원한 흔적을 남겼고 그의 목소리와 눈빛 속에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진솔함과 열정이 그대로 스며들어 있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한편의 거대한 서사를 이뤄낸 오늘의 공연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위로를 전해줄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전국 쇼케이스 투어는 단순히 손태진 한 사람의 열정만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 스태프, 그리고 뜨거운 사랑으로 무대를 채운 관객들이 만들어낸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오늘 밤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감동과 추억은 앞으로도 손태진이 전하는 따뜻한 목소리와 함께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새로운 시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계속해서 써 내려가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공연장이 어둠에 잠기고 모든 불빛이 하나둘 꺼져갈 때 관객들은 서로의 따뜻한 미소와 눈빛 속에서 오늘 밤의 특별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앞으로도 손태진이 전하는 음악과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서로를 위로하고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을 다짐하였다. 그렇게 오늘 밤의 인간극장은 오랜 시간 회자될 위대한 감동의 기록으로 손태진과 그의 동료들이 함께 만들어낸 예술적 여정의 한 페이지로 남게 되었다.